안녕하세요. 초등 영쌤입니다. 오늘도 영쌤과 초등 파닉스 이 권 같이 가볼까요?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중 모음입니다. 이 이중 모음은 모음 두 개가 만나는 거라고 했는데요. 오늘의 이중 모음은 O 두 개가 만납니다. O 두 개가 만나는 이 소리는 두 가지 소리가 납니다. 첫 번째는 짧게 우 소리가 납니다. 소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우. 한 번 더. 우. 좋습니다. 그럼 단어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첫 번째 단어는 B로 시작합니다. B는 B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에 O 두 개가 왔을 때 U 짧게 소리 납니다. 마지막에 오는 K는 K 소리가 나죠? 그래서 모두 합하면 book, 책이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 단어는 G로 시작합니다. G는 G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에 오는 O 두 개는 U, 짧게 소리 난다고 했죠. 마지막에 오는 D는 D 소리가 납니다. 그러면 모두 합하면 good, 좋은이라는 뜻입니다. 우리 좋은 하루 보내세요 라는 표현에 have a good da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그때의 good 입니다. 이 good 할 때는 짧게 내기 때문에 약간 소리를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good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번 단어는 L로 시작합니다. L은 L 소리가 납니다. 혀를 윗니 바로 뒤에 조금 튀어나온 부분, 그 부분에 붙였다가 떼는 느낌으로 L 소리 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O 두 개는 U 짧게 소리 난다고 했죠. 마지막에 오는 K는 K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모두 합하면 look, 보다 라는 뜻입니다. Look at this 하면은 이것을 보세요 라는 뜻이죠. 이번에는 이 O 두 개가 만나서 좀 길게 소리 나는 단어들을 배워볼 거예요. 이때에는 O 두 개가 만날 때 우, 길게 소리를 내야 합니다. 소리 따라해 볼까요? 우, 우. 좋습니다. 그러면 이 O 두 개가 길게 소리 나는 단어 배워볼까요? 첫 번째 단어는 F로 시작합니다. F는 F 소리가 납니다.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대면서 F 소리 내죠.
그 다음에 오는 O 두 개는 U, 길게 소리 난다고 했습니다. 마지막에 오는 D는 D 소리가 납니다. 그럼 모두 합하면 food, 음식이라는 뜻입니다. 길게 소리 내야 합니다. 어, 두 번째는 M으로 시작합니다. M은 처음에 왔을 때에는 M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에 O 두 개가 만나면 U, 여기서는 길게 난다고 했죠. 그 다음 마지막에 오는 N은 마지막에 올 때는 받침 소리, N 소리가 납니다. 그럼 모두 합하면 moon, 달이라는 뜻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단어는 R로 시작합니다. R은 혀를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R 소리가 납니다. R. 다음에 O 두 개가 왔는데요. 이때는 길게 U. 마지막에는 F가 왔습니다. 그러면 F 소리가 납니다. 모두 합하면 roof, 지붕이라는 뜻입니다. 방금 배운 단어들 다시 듣고 따라해 볼까요?
Book, book. Good, good. Look, look. Food, food. Moon, moon. Roof, roof.
이번에는 책 백사십오 쪽과 백사십육 쪽에 있는 문제 풀어보세요. 이번에는 책 백사십칠 쪽에 있는 문장을 배워볼게요. 먼저 문장 두 번 들어보세요.
Look at the book. Look at the book.
문장 맨 앞에 온 look at은 어, 눈을 돌려서 무엇 무엇을 쳐다보다 라는 뜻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look, 보다 라는 이러한 뭐뭐 하다 라는 단어가 맨 앞에 왔을 때에는 어, 상대방에게 어떤 행동을 해라, 하세요 처럼 어, 시킬 때에 이렇게 문장을 만듭니다. 그래서 look at, 쳐다보세요가 되겠죠. 그럼 뭘 쳐다봐라 라고 하냐면 the book, 어, 그 특정한 어, 책을 말하는 거니까 the 붙여서 the book 하면은 그 책을 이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문장 모두 합하면 look at the book, 그 책을 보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. 문장 다시 듣고 따라해 볼까요?
Look at the book. Look at the book.
두 번째 문장은 그 달을 보세요 라는 문장입니다. 어, 보세요 라는 표현 look at 똑같고요. 맨 앞에 나와야겠죠. 그 다음에 그 달을 이니까 어, the moon 붙이면 됩니다. 앞에서 배웠죠? 어, 그러면 look at the moon이 됩니다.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moon은 길게 발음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고 문장 다시 듣고 따라해 볼까요?
Look at the moon. Look at the moon.
오늘의 마지막 문장은 그 지붕을 보세요 라는 문장입니다. 앞에 나오는 뭐뭐를 보세요, look at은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지붕이기 때문에 the roof 라고 해야겠죠. 여기서의 roof는 길게 발음해야 되기 때문에 잊지 마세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Look at the roof. 좋습니다. 그러면 문장 다시 듣고 따라해 보세요.
Look at the roof. Look at the roof.
이번에는 책 백사십칠 쪽에 있는 문제 풀면서 문장 다시 복습해 보세요. 오늘은 이중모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이중모음 배워볼 거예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